이던 대구시민회관. 단상에 있던 지휘자가 갑자기 휘청하더니 바닥에 쓰러집니다. 당황한 연주자들이 어쩔 줄 모르는 사이 청중 몇 명이 무대로 뛰어 올라갑니다. 신속히 기도를 확보하고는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 또 다른 청중은 로비로 달려가 자동 심장 제세동기를 가져옵니다. 패치를 붙여 환자의 상태를 확인하고 전기 충격을 가해 꺼져가던 심장을 되살립니다.
일단 빨리 제세동기를 가지고 가야 되겠다 그 생각밖에 없었거든요. 거의 몸은 거의 반사적으로 움직인 것 같습니다.
쓰러진 뒤부터 자동 제세동기가 작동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단 일 분. 다른 청중들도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하자 환자 이송로를 만드는 등 골든타임 확보에 한몫했습니다. 곧바로 병원으로 옮겨진 지휘자는 심혈관을 확장하는 스텐트 삽입술을 받았습니다. 현재 일반 병실로 옮길 정도로 빠르게 회복 중입니다.
My heart, everybody says, is better than before. I'm very happy. I said before, I, I when I came here, I let my heart in Daegu. Now Daegu saves my heart.
전기 충격이 바로 갑니다. 또 실제 한 두 차례 실수하니까 바로 이제
위급한 상황에 당황하지 않고 도움의 손길을 이어간 성숙한 시민의식이 빛을 발했습니다.